할렐루야, 오산침례교회 궐동성전을 섬기는 박소영 집사입니다. 지금은 오산침례교회가 제공하는 사순절 1분 기도 시간입니다. 하시던 일을 잠시 멈추시고 김종훈 목사님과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오늘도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오늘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오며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고난도 이기고 유혹도 이기게 하시옵소서. 오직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만 영원히 있사오니 이 하루도 주님 바라보고 주님 의지함으로 승리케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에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않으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헛되다 하셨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하셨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내 능력과 경험과 판단보다 주님 주시는 힘의 공급을 더 의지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나를 실족지 않게 하실 하나님, 내 오른편에서 내 그늘이 되어주실 하나님께서 낮의 해가 상하지 않도록 밤에 달도 해치지 못하도록 모든 환난을 면케하시며 나의 영혼과 오늘 남은 하루의 출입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 점심 식사도 마주합니다. 오늘도 저들의 식탁을 풍성케 하시되 비록 라면 한 그릇을 먹더라도 죽 한 그릇을 먹더라도 밥 한 그릇에 국 하나를 마주했더라도 맛있게 먹고 먹는 것마다 다 잘 소화하여 우리에게 건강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 누구라도 주리는 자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남은 오후도 오직 주께만 맡겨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남은 하루도 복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사순절 1분 기도였습니다.